꿈 판자로 갈까요? 오케이, 꿈 판자로 가자. 나이트메어는 이거 아니고 어, 꿈 토큰. 꿈 판자로 바꾸는 거. 꿈 판자로 봤을 때 후반을 지향한다. 아, 진짜 모르겠다. 나이트메어는 진짜 모르겠어. 퍽이 다섯 칸이면 좋겠다. 브루탈도 쓰고 싶고 속임수 쓰고 싶고 한방도 쓰고 싶고 다 쓰고 싶은데 자리가 없네. 대신에 어디로 오는지 모르니 일단 무조건 빠져야 되지 않나요? 그쵸? 근데 그게 얼마나 많이 빠지겠어요? 그냥 한 오 초 손해? 오 초가 쌓이면은 일 분이 된다고 해도 다른 애드온에 비해서 되게 약할 것 같은데, 다른 생존자들 애드온에 비해서 그렇게 막 보라색의 위력은 아닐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능력 취소가 불가능하니까 그게 좀 너무 커. 능력 취소 가능했으면 진짜 좋았을 텐데. 자, 시작할게요. 석탄 저장소고 꿈 판자를 사용을 했습니다. 맵은 좋아요. 저 끝에 있겠다 이거. 여기 있다. 한 대. 한 대 놓죠. 나이스. 뭐하냐? 건방진 녀석 이거. 어디 그 숨은 거라고 그거를. 자, 능력을 씁니다 이제. 들고 걸고. 둘이서 킨 거야 저거. 젠장할. 능력 보고 쫄지도 않았나? 나이스. 건방지게 지금 후속이 일 초 전이었죠. 그러니까 계속 했겠지. 걸고 바로 능력 발동. 살 내고 꿈판자로 변경시키고요. 밸런시드? 없어요. 그리고 부수는 척 하면은 앞으로 갈 텐데 이걸 잡아주고요. 살 내고 능력 고.
왔다 여기. 한 대. 어, 운영 잘 되고 있습니다. 여기도 지금 구하러 왔는데 데드하드 판자 내리기 없으면은 죽고요. 들고 걸고. 아, 막히면 못 가네. 젠장할. 자살. 아, 시간이 다 됐나? 이것도 들고요. 살려하려고 지금 시위하는데 걸고. 근데 이 픽도 자살하는 거 보니까 이거 완전히 포기한 것 같아. 그냥, 그냥 아예 손절을 해버린 것 같아요. 그렇다고 했을 때 맵 반대편일 가능성이 높고요. 아, 잘못 눌렀다 이거. 취소가 안 돼. 나가겠는데? 여기 있다 사람. 와, 지제 backstep에 낚였죠. 동료를 버리니까 개구운이 안 따라주는 거다. 걸고 이러면은 개구멍이 있을 자리가 여, 여, 여기밖에 없을 것 같은데? 저 끝에? 에? 아니네 여기도.
게임이 너무 허무하게 터져서 뭐라 말할 게 없네요.
모르겠네요. 아무튼
클토 사용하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구려요. 졸라 구려요. <laughs> 뭔가 부가 효과가 있었으면 좋겠는데요. 이게 다야? 이게 보라색이야? 예전 클래스포토의 명성에는 굉장히 미치지 못하는 모습. 구린데. 이걸로 뭘 해본, 그러니까 이거를 특성, 이, 이걸, 이 특성을 살려가지고 누굴 잡거나 이런 게 안 돼. 그냥 보조 무기일 뿐이야.
이 차 미션 웹구로 생존자와.
첫 판은 톱구 할 것 같아요. 보니까 원래는 첫 판은 덕구 같은 잘 안 해요. 초반에 말릴 가능성이 좀 있어서 꺽토 같은 거 연습 좀 하고 들어갑니다. 시작합시다. 테러를 당연히 맞지. 나나나나나나나. 빛나는 동자. 장식끈. 토코는 돈을 많이 줘가지고 파티 장식끈 되게, 되게 많아. 니건 하지 마시고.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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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드래그 몰라요? 이렇게 쭉 끄는 거, 마우스 쭉 끄는 거. 시작합시다. 자, 첫판 토코입니다. 첫 단추를 잘 끼워야 돼. 동전 썼으니까 보라색 동전 써서 상자가 세 개, 두 개 더 나오거든요. 오른쪽에 발자국. 길막 잘 들어가면서 죽여버리고. 그래서 hello 걸고 요렇게 스프린트 없어요. 나이스. 어디서 딴 데를 가. 감상으로 맞고 들어서 아, no, no Chinese Korean. 삼, 사 걸고. 어디서 고라니가 튀어나오나. 깜짝 상자 쓰고요. 들어. 핑그랩 쓰면 정지 먹어요. 핑그랩 쓰면은 정지 사유예요. Soft ban. Soft ban 사유예요. 천천히 가보자.
살구 건강검진 기념으로 핵으로 생존자 장기자랑 보여줘.
역시 일로 갈 줄 알았지.
아, 이걸 쭉 뛰었어? 잘한다. 아, 칼찌르기. 이, 삼. 아, 딩 thank you. 걸고. 아, 건방지게 자꾸 이공의 발전기 돌리냐고. 깜상 써놓, 써놓은 다음에 데드하드 못 살리러 가죠. 어림도 없지. 잡고 데드하드 데드하드 잡고 다시 들고요. 걸고 치료하다 터뜨렸죠 이거는.
가미너설 개미유화 가미너설 개미유화 벌써 육 개월.
아, 사자비니 육 개 구독 반년 구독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선글라스 다신 거 축하드려요. 어, 얘, 얘부터 들고요. 삼, 사. 여기다 갈게요. 불 그릴 수 있어서 제가 지금 가만히 있거든요. 지지. 살린 사람 먼저, 무조건 먼저 죽이기. 어, 시계일 수 있으니까.
나나나나나나나나. 칼찌가 없어서 다행히도. 나나나나. 칼찌력 있을 수 있어요.
지지 올킬입니다.
없네. 지지 올킬입니다. 그러니까 건방지게 왜 가운데 거 돌릴라 그래. 톱구 상대로.
살구님 살구님 레리 독구 킬당 만원 미션 여실.
레리 톱구 만원 킬당? 오케이 오케이. 음흠. 아이고 유튜브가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사 랭크 같네요. 칼찌르기 하나, 둘, 두 개 왔네요. 뭔데 국적이 뭐길래. 일본이구나. 야, 삼백 시간인데 세기 초에 빨래 왔어? 잘하나 보네. 그지?